안녕하세요. 조금 있으면 이제 김장철이에요. 통 한번 보실게요. 처음에 김치 냉장고를 사시면 이런 통이 와요. 근데 쓰다 보면 중간에 이렇게 돼요. 그럼 지금부터 이제 닦아볼게요. 자, 지금부터 이제 이걸 씻어볼 거예요. 자, 수세미에 세제를 묻히고 처음에 여기다가 물을 부으시면 안 돼요. 여기 물을 붓는 거는 이렇게 안 닦이니까 이렇게 해서 해볼게요. 이렇게 문질러 주면은 평상시 설거지하는 것처럼 그냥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에 물을 붓지 말고 그 상태에서 그냥 세제만 바르고 문질러 주시면 훨씬 좋아요. 물을 넣게 되면 꼭 그게 지워지지가 않아서 통을 버리거나 그렇게 하시는데, 보통 보면 그 김치냉장고를 오래 쓰시다 보면 대부분이 다들 그렇게 사용하기 때문에 다들 아깝다고 하시는데, 올해부터는 그렇게 하지 마시고 꼭 이 방법을 써보세요. 자, 이제 어느 정도 문질렀으니까 이제 물을 한번 부어볼게요. 얼마나 지워졌는지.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 안 지워졌다 그러면 한 번 더 말려서 한 번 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1차로 세제가 다 없어지기 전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어떠세요? 아까보다 훨씬 없어진 게 보이죠? 일단 깨끗하게 세제 때문에 잘 안 보이니까 더 깨끗하게 한번 해볼게요. 이게 중간중간 수세미가 잘 안 가서 안 지워질 수 있는데, 이거 안 지워진 거는 아까처럼 한번 바싹 말린 후에 물 적시지 마시고 말렸다가 한 번 더 하시면 완벽하게 없어질 것 같아요. 자, 얼마나 없어졌는지 아까하고 비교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정도면 어떠세요? 아까보다 훨씬 깨끗해졌죠? 조금 너무 오래됐던 거여서 조금 얼룩진 부분이 남아있는데 이거는 다음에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하루를 말렸어요. 그런데 아직 얼룩진 데가 많아요. 그리고 김치냉장고를 쓰시다 보면은 이런 통이 같이 들어있었던 애들이라 버리기 아까워서 그러시고 새로 딱 맞는 거 구하기가 힘드셔서 막 그냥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 이제 한 번 더 닦아보도록 할게요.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통에는 물을 넣지 말고, 근데 수세미에도 물이 없었어야 되는데 오늘 제가 실수했네요. 수세미에 물이 많아요. 한번 그냥 해볼게요. 그거 우리 아까 남아있던 부분 제대로 보셨나 모르겠네. 그 영상에 들어갔으려나? 여하튼 구석탱이에 있는 애들이 잘 안 됐었던 것 같아서 여기를 조금 더 신경 써서 닦아볼게요. 수세미에 물이 없었어야 되는데 좀 많았어요. 다음에 하실 때는 여러 번 닦기 싫으시면 수세미에 되도록이면 물기 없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어느 정도 된 것 같으니까 한번 헹궈 볼게요. 여기에 팁포인트는 일단 세제 수세미에 묻히기 전에 여기 통을 물에 적시지 않는다가 포인트예요. 헹궈 보도록 할게요. 이게 세제가 묻으면 어디가 얼룩졌던 부분인지 잘 몰라서 잘 못 닦게 돼서 완벽하게 된 것 같지는 않아요. 자, 2차 세정이에요. 이게 2차 세정인데 아직도 얼룩이 군데군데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 그거는 한 번 더 말린 다음에 집중적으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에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이제 지난번에 두 번 하고서 닦고 이 정도가 됐어요. 근데 지난번에 실수한 게 있죠? 물을 묻히지 말라고 했는데 물을 묻혀서 오늘은 물 묻히지 말고 잘 닦아보도록 할게요. 지난번보다 많이 깨끗해진 상태에서 한번 닦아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다 지워지기를 바라면서 수세미가 문제 있는 것 같긴 해요. 집에 있는 초록색 수세미를 하는 게 좋을 듯 해요. 이게 여기가 마모가 많이 돼서 잘 안 닦이는 것 같아요. 잘 닦아보도록 할게요. 집에서 하실 때는 수세미에 반드시 물을 묻히지 말고 세제만 하시는 걸로. 그러면 저보다 빨리 잘 될 것 같아요.
김치냉장고를 오래 쓰다 보면 통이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김치냉장고 틀에 딱 맞춰서 나온 거라서 다른 통으로 바꾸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닦아서 쓰려고 하는데 잘 안 지워지기 때문에 그런 애로사항이 좀 많아요. 이렇게 하다가 인내심이 많이 좌우한답니다. 세제를 조금 더 해볼게요. 조금 더 힘을 줘서 마른 상태로 바닥도 한번 닦아줄게요. 처음보다는 많이 깨끗해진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한번 볼게요. 전체적으로 이제 잘 보이니까 너무 세게 하면 또 상처가 날 수 있으니까 상처 없이 잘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제가 알기로는 김치냉장고가 한 15년 정도 된 김치통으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집에서 쓰실 때는 아마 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이런 얼룩이 많이 생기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좋은 균이라고 해서 안 없어져도 된다고 해가지고 그냥 쓰는데 그런 건 조금 자제해 주시는 게 좋을 듯 해요. 자, 오늘은 아이고. 이렇게만 봐도 많이 깨끗해진 게 눈으로 보이죠? 자, 한 번 더 여기 보이는데 잘 문질러 볼게요. 수세미를 아무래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잠시만 이걸로. 아주 잘 되고 있어요. 되도록이면 마모가 안 되게 하려고 얘를 안 쓰려고 했는데 얘를 쓰니까 아주 잘 닦이는데 잘 닦이는 건지 끌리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하튼 눈으로 봐서는 아주 깔끔하게 지워지고 있습니다. 성격이 깔끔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닦아놓으니까 얼룩이 질 새가 없겠지만 오래된 통은 어쩔 수 없습니다. 뜨거운 물이니 녹차물이니 설탕물이니 다 해보셨을 텐데 냄새도 안 가시고 맨 처음에 바싹 말린 상태에서 물 묻히지 마시고 수세미에다 세제를 묻힌 다음에 닦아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만약에 했는데 잘 안 지워졌다 하면 말린 후에 몇 번 더 해보시는 걸로. 네, 오늘은 이 정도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헹궈 보도록 할게요. 오늘이 마지막 영상이기 때문에 잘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김장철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준비해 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물을 많이 헹궈내고 맨 처음에 있었던 통과 지금의 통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히 깨끗해진 거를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만약에 조금이라도 티가 조금씩 남았을 때 신경 쓰인다 싶으시면 말린 다음에 한 번 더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